자, 고등수학 444번부터 447번 유형, 즉 가우스가 있는 유형을 풀이를 통해서 한번 감을 익히도록 하는 것에 포커스를 맞춰서 해설을 하겠습니다. 자, 가우스 x제곱이 들어가 있는, 가우스에 들어가 있는 2차 방정식의 해를 구해라 했는데, 자, 가우스는요, 어쨌든 정수입니다. 뭔가 x보다 크지 않은 최대의 정수. 하지만 이게 감이 안 오니까 일단은 정수라고 알아둡시다. 그러면 그냥 2t제곱 마이너스, 아, 1 플러스 t 마이너스 3은 0, 이걸 그냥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했을 때 t가 1이거나 마이너스 2분의 3입니다. 마이너스 2분의 3은 정수가 아니죠. 우리는 가우스는 정수라고 했는데, 자, 그래서 얘는 근이 아닌 거죠. 그래서 가우스 x가 1이다 그러면은 1이 나올 수 있는 x 값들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제 x가 몇일 때 1일까 보면은 이제 x보다 크지 않은 이라고 하는 게 작거나 같은 거란 말이죠. 그래서 여기 1이 있고 2가 있을 때 요 범위에 있는 애들은 전부 다 넣어도 1보다 다 크죠. 아, 근데 여기 있는 게 x라고 치면은 x보다 크지 않은 최대 정수 1이 됩니다. 근데 2는 안 되는 거죠. 크지 않으면 작거나 같으니까 1까지는 돼요. 1과 같은 거니까. 그래서 가우스 x가 1이다 그러면은 범위가 1 이상 2 미만이 됩니다. 항상 이런 식이에요. 그래서 가우스 x가 n이다 그러면은 n 이상 n 플러스 1 미만이 됩니다. 뒤에도 계속 나오니까 풀면서 익혀보도록 합시다. 자, 요거도 그냥 인수분해를 합니다. 그래서 가우스 x가 마이너스 2, 자, 2 가우스 x가 플러스 1. 근데 가우스 x가 이제 근을 써보면 2 또는 마이너스 2분의 1이니까 마이너스 2분의 1은 근이 아니고요. 자, 정수 2일 때 그래서 2 이상 3 미만이 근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가우스가 들어가면 특이하게 해가 범위로 나옵니다. 무수히 많은 거죠. 자, 그 다음 이제 얘는 범위를 제한을 해줬어요. 그러면 우리가 1, 그 다음에 2 미만인 경우랑 2 이상 3 미만인 경우로 나눠서 풉니다. 1번, 2번. 자, 요때는 가우스 x가 1이고요. 요때는 가우스 x가 2가 되는 거죠. 감을 조금씩 잡아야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집어넣습니다. 집어넣어서 식을 쓰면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니까 자, x가 마이너스 1 또는 2죠. 근데 범위에 들어가는 게 없어요, 하나도. 그래서 여기는 다 무형근이 됩니다. 이 범위에 들어가는 게 없죠. 그 다음에 이것도 집어넣어서 방정식을 써주면 자, 그래 보여줍시다. 마이너스 b 다시 플러스 마이너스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ac. 그래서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인데, 자, 1 플러스 루트 3이냐 1 마이너스 루트 3이냐. 자, 일단은 2에서 3 사이는 얘는 아니겠죠? 자, 그래서 루트 3이 1.111이니까 2 합쳐서 2.111이 되겠다. 그래서 요게 근이 됩니다. 그래서 1 플러스 루트 3이 근이 되는 거죠. 자, 조금씩 감이 잡히나요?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범위. 그럼 첫 번째, 0보다 크고 1보다 작다. 두 번째, 1보다 크거나 같고 2보다 작다. 세 번째, 2보다 크거나 같고 3보다 작다. 이렇게 나와서 풉니다. 자, 1번. 자, x제곱은, 네, 이거 넘어갈게요. 그냥 x제곱은 가우스 x 더하기 2. 어차피 정수니까 숫자를 다 오른쪽으로 넘기는 거죠. X제곱은, 자, 요때는 가우스가 0이고요. 요때는 1이고, 요때는 2죠. 그래서 가우스를 그대로 쓰면은 x제곱은 여기는 2고, 여기는 x제곱이 3, 여기는 4가 됩니다. 자, 그러면은 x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인데, 요 범위 0, 1 사이에는 없죠. 그 다음에 여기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인데 1에서 2 사이니까 플러스 루트 3만 되겠죠. 그 다음에 이때는 플러스 마이너스 2인데 2만 되겠네요. 그래서 두 근이 알파 베타 그러면은 작은 게 알파라 했으니까 얘가 알파, 얘가 베타가 되겠죠. 그래서 알파 제곱 마이너스 베타 제곱은 마이너스 1이 되겠습니다. 자, 조금씩 감이 잡히죠. 자, 이거를 이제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풀이로 나오려면은 이렇게 쭉 유형을 모아서 풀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또 특이하게 가우스 안에 숫자도 들어가 있어요. 자, 얘는 어쨌든 우리는 가우스는 정수라 그랬죠. 그래서 정수는 들락날락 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해도 되고 다시 집어넣는 것도 됩니다. 자, 그러면 가우스 x를 t라고 놓으면 t 플러스 1의 제곱이고요. 마이너스 6t 플러스 2는 0. 이제 근 구하면 됩니다. t제곱 마이너스 4t 3. 그래서 t가 1 또는 3이니까, 자, 가우스가 1 또는 3입니다. 범위로 나온다 그랬죠? 1에서 2 사이. 자, 3일 때는 3에서 4 사이. 이렇게 두 범위가 값이 되겠습니다.